천구십사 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좌표 평면 위에 A, B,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있어요. A가 직선 y equal 삼 엑스 위에 있고 점 이, 육이래요. 직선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원점일 때 점 B와 점 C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요 A점을 구했고요. 여기 이제 이, 육이니까 여기 원점을 지난다고 했죠. 그래서 요 직선은 영, 영이랑 이, 육 해서 y equal 삼 엑스를 구했어요. 그리고 여기가 B라고 하고요. 여기가 C라고 해서 대충 그림을 그린 거죠. 그리고 여기가 무게중심이라고 하니 요 일, 이로 내분하는 점이 되죠. 요 무게중심이. 요 D점을 어떻게 넣냐면 A라고 놓고요. 여기가 삼 엑스니까 A, 삼 에이가 돼요. 그래서 디에이를 일 대이로 내분하는 점이 영, 영이라고 해서 A를 구해냈어요. A를 구해내면 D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. 그리고 이게 정삼각형이라서 비씨의 직선이 뭐예요? 요 직선이랑 수직이죠. 그래서 요 기울기가 삼이니까 그거 역수치하고 마이너스란 게 기울기가 되고 요 점을 지나죠. 그래서 y, y 마이너스 와이 원 equal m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공식을 이용해서 와이 원을 넘긴 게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서 답이 삼 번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